블플입니다.
만두입니다.
오늘 저희가 찍을 거는 도쿄게임쇼, 지금 도쿄게임쇼 와 있는데, 아 정말 제가 도쿄게임쇼 와가지고 진짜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. 이건 진짜 진짜 저는 이런 게 본 적이 없어요. 솔직히 지금 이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또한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.
아니, 저는 처음 와보는데 이런 건 없었을 것 같아요.
아 그죠?
<laughs>
한번 그 정체 보여드릴까요?
아,
자, 스탠드 히어로즈라고 하는 게임에, 이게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지만은 마련한 부스입니다. 와, 졸라 밝아. 솔직히 무슨 약간 이게 이제 일본어로 얘기하면 키라키라한 느낌이라고 할까?
그래.
키라키라는 반짝반짝인데 보통 반짝반짝이 아니고 개 반짝반짝.
반짝반짝.
보시면 정말 수많은 여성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신데 도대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, 이 게임, 이 부스 내에서는.
여긴 제가 봤을 때 살롱이에요. 살롱을 꾸며놓고
아 장난 아닌 게
여성분들을
무슨 그거야, 그거 뭐야, 그거 공주님 가는데
거의 private beauty care 비슷한 걸 받고 있어요.
그렇죠.
이 안에서.
자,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그래서 여성분들만 대상을 해가지고 지금 뭔가 하고 있는 거예요. 사실은 막 머리를 빗어주고 좀 뭔가 가벼운 케어 같은 거죠?
네.
어떤 겁니까? 전문적으로?
뭐 눈썹을 다듬어주기도 하고 눈썹도 그냥 뽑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좀 라인을 잡아갖고 이쁘게 해주면 인상이 되게 달라지거든요. 그런 것도 해주시는 것 같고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도 지금 수정을 봐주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저렇게 한 다음에 저렇게 마지막에 저렇게 좀 약간 잘생겨 보이는 성우분 같은 거, 다 보세요.
좀 그럴듯한 남자랑 사진을 찍고 있어.
오, 와, 대박이죠 이거.
봐봐봐봐. 보이세요?
저기 보였죠? 보였다. 이거 보였다. 아, 예.
보니까 저 의상이 game 캐릭터 의상이랑 흡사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저 game 캐릭터 코스프레를 한 거예요, 이른바.
그렇죠. 해서 이런 곳이 생겼더라. 이게 단순하게 보이진 않아요. 사실은 진짜 여성들이 좋아하는 게임 시장이 넓어지고 있다, 일본 내에서. 도쿄게임쇼 이렇게 큰 부스를 차려서 수많은 여성들의 참여를 이끌어낼 만큼.
어머, 어머, 어머.
왜?
사진 찍고 나서 명함 같은 것도 줘. 삐끼 같은.
와, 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그걸 삐끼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, 지금? 네, 해서 이렇게 잠깐, 이게 뭐야? 스탠드 히어로즈.
그렇죠.
스탠드 히어로즈 부스를 한번 확인해봤습니다.
스탠드 히어로즈 캐러셀, 캐러셀.
예. 한번 확인해봤습니다. 또 다른 부스도 보여드릴게요.
뿅.